이번 경기는 두 에이스의 자존심이 걸린 매치인데요. 예성팀과 상현팀의 경기입니다. 선두타자를 잘 처리하는 상현팀.
서상현이 막아보고 일 루에서 아웃.
깔끔한 수비를 보여주며 아웃카운트를 쌓고 있는 상현팀의 상현. 주자 일, 이 루, 예성팀의 주장 문예성이 타석에 들어섭니다. 아쉽게 천장을 맞으며 홈런이 되지 못합니다.
만루의 일 학년 일 반의 에이스.
애매한 곳으로 타구를 보내며 선취점을 획득하는 예성팀. 계속되는 만루 찬스. 날다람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